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필승입니다. 뜨거울 정도로 방금 나온 리플의 신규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리플은 X 게시물을 통해 올해 초 리플이 스탠다드 커스터디 회사를 인수하겠다는 의사를 표했는데 실제로 십일 일에 성공적으로 인수를 완료했습니다. 스탠다드 커스터디 회사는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규제를 받는 디지털 자산 수탁 회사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실물자산 토큰화 등 확장 준비 중인 사업을 본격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인수했습니다. 리플은 이번 기업 인수로 미국 전역에서 사십 개의 송금업자 라이센스와 싱가포르 통화 쪽 주요 결제기관 라이센스, 그리고 아일랜드 중앙은행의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자 등록을 포함해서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규제를 받는 회사를 라이센스 포트폴리오에 추가했습니다. 작년 오월에 인수한 메타코가 영국과 유럽권에서 인지도가 높은 회사이기 때문에 스탠다드 커스터디는 사실상 미국의 사업을 타겟으로 인수한 것입니다. 작년 구월 리플은 포트리스 트러스트 인수를 계획했으나 회사 내부의 문제를 발견하고 철회했습니다. 이후 사 개월 만에 스탠다드 커스터디 인수를 결정하고 전격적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리플이 암호화폐 수탁회사 인수에 이렇게 공을 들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리플은 하반기에 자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예정이고 삼 분기에는 금과 은을 기반으로 한 실물자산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오게 됩니다. 조지아 국립은행과 씨비디씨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는 등 글로벌적인 사업과 한국, 일본을 중심으로 펀드를 조정해서 아시아권에도 사업을 대폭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사업은 칠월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안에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게 되겠죠. 이런 코인은 발행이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보관 서비스가 문제입니다. 특히 금과 은을 기반으로 하는 실물자산 토큰이나 서비스는 보관이 필수적입니다. 이런 코인을 구매하는 곳은 보통 개인보다 기관이 많겠죠. 기관이라면 철저한 관리와 안정성이 보장되어야 투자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런 서비스로 유명한 곳이 메타코 기업이고 스탠다드 커스터디 회사입니다. 금이나 은, 그리고 증권 등 모든 투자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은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세계 일, 이 위 자산 운용사들이 주도합니다. 리플은 역시 이 시장의 진심이기 때문에 송금 전용 블록체인을 보유한 핀테크 회사와 더불어 글로벌 스타 회사를 두 개나 보유했기 때문에 코인 금융업계에서 정말 압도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엑스알피 가격이 약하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좋지 않아서 구독자분들 속상하셨죠? 지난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동결시키면서 미국 시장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이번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기준금리를 이십삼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동결하고 올해 금리 인하 횟수를 기존 세 번에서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고금리 정책을 예상보다 더 오래 유지하겠다는 것인데요. 파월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단일 데이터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으면 안 된다고 하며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완화되었지만 여전히 너무 높다고 서두르지 않겠다며 입장을 반복적으로 강조했는데, 이는 긴축적 통화정책 기조를 유지할 것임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의 고용시장이 불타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탄탄하지만 과열 상황은 아닌 것 같다며 노동시장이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은 예상보다 매차적이었지만 오월 씨피아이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첫 금리 인하 시기를 구월로 주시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리플의 사업으로 돌아와서 현재 암스테르담에서 열리고 있는 엑스알피 레저 커뮤니티 서밋에 참석 중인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출시 예정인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리얼 유에스디, 리플 유에스디라고 부르고 싶다고 발언하면서 정식 명칭을 알엘유에스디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리플사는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진정성을 보이고 있으나 현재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이미 출시가 된 테더와 유에스디씨 등 거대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어떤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주목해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일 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인터넷을 조금만 돌아보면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은데 왜 나는 큰 수익이 안 날까 고민하고 계시죠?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운이 좋아서 돈을 벌었다고 오해하시는데 사실 코인에 대해서 많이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번 것입니다. 처음 코인 해보신 분들 보면 다들 알잖아요. 주변에서 추천받거나 인터넷에 검색해서 산 코인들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그런 정보들은 이미 끝난 코인들입니다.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 하니 어려운 말만 하거나 마땅히 공부할 내용이 없습니다. 다른 영상 보신 분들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번에 준비한 선물은 바로 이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삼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책으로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었던 책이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이쪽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것 확인되면 바로 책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비를 써서 구독자분들에게 책을 나눠드리는 이유는 구독자분들이 투자함에 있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금전요구, 유료 리딩 등 원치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제 채널이 커지면서 저와 같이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시는 것, 그거 하나입니다. 한번 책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이쪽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께 닿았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이었습니다.